자, 우리 지금 마지막 강의 올리고 거의 일주일은 안 됐죠? 일주일 안 됐죠? 며칠 지났는데 막강의가 언제 올라갔지? 17일이면 한 5일, 6일 지났네요. 거의 일주일 됐네. 몇 가지 오타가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문제풀이에 오류가 있던 문제들을 좀 영상으로 다시 재공지하려고 합니다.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. 답만 외우는 분들은 이건 틀릴 수 있거든. 한 56번. 56번 계산이 나갔더라고요. 아무튼 댓글로 이렇게 일일이 확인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오타를 잡을 수 있는 거지. A가 3,4, B가 7,2에 대해서 AB 1대3 내분점, 외분점. AB 1대3 내분점, 1대3 외분점 Q 했을 때 점 P는 맞고 외분이 틀렸었는데 여기다 쓰자 그냥. 3,4, 7,2. 출근 전에 생각나서 빠르게 찍고 가는 겁니다. P 뭐 공식은 다 알 테니까요. 4분의 9 더하기 7, 4분의 12 더하기 2. 그래서 4분의 16, 4, 4분의 14, 2분의 7. 자, Q는 3 빼기 1, 2분의 9, 아니 12 빼기 2, 2분의 이 두 Y좌표가 틀렸더라고요, 여기. 아니 12 빼기 2가 Y좌표고, 여기를 더하기 2로 썼었나 아마. 뭘 잘못 빼기를 순서를 잘못 썼나 그랬어요. 12 빼기 2, 3, 3, 9 빼기 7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1,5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저번에 마이너스 5로 나왔나? 그래가지고 답이 지저분했는데 PQ 길이는 루트 5, 25 더하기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. 그러면 109, 4분의 109. <clears throat> 이것도 답이 좀 그지 같네. 계산 또 틀린 거 아니겠죠? 잠깐만요. 나 이거 아이 씨발탱 바꿔놓고도 답이 지랄 같아서 내가 확신을 못하겠다. 계산 한 번만 다시 볼게요. 원래 실수가 나온 부분은 하기 싫을 땐 또 나오거든. 3, 3은 9 더하기 7 됐고, 3, 4, 12 더하기 2, 14 2분의 7 16, 4, 4 3, 3은 9 빼기 7, 1은 7 3 빼기 1분의 됐고 1. 왜 이거 마이너스, 왜 마이너스 1이가 더하기 1이죠? 죄송합니다.
9 4, 9, 36, 45. 어허, 루트 풀리네요. 2분의 3 루트 5. 이렇게 답이 나올 겁니다. 56번 2분의 3 루트 5로 정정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72번 1번, 2번 71, 72 그냥 풀이 나실 테니까 바로 쓰자면 마이너스 7 플러스 3 x 플러스 3 1 마이너스 4, 아, 요거 1 마이너스 4 y 마이너스 4는 25. 여기에 부호가 다 개수가 다 음수로 나오는데 나 왜 이걸 뭔 생각으로 양수로 썼나 몰라요. 다 넘어 이거 지우고 다 넘기면은 4x 더하기 3y 플러스 25는 0이죠. 그치? 이 정도 계수가 다 플러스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오케이. 71의 답이고요. 72도 계산이 나갔었으니까 다시 한번 하자면 4x 플러스 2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3은 8시래 20. 그래서 4x 플러스 8 마이너스 2y 플러스 6은 20. 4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은 0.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. 자, 요걸로 답 정정하겠습니다. 정정하는 상태에서 또 틀린 거 아니겠지? 일단은 그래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문제가 작으니까 제가 또 출근도 해야 되고 따로 영상만 남기고 PDF 파일 안 올릴게요. 바이바이.